안녕하세요. 저는 한의학 박사 박민철이라고 합니다. 현재 맑은숲 한의원 영등포점 원장으로 재직 중입니다. 계류유산은 자연유산 중 가장 흔한 경우로 임신 이후 초음파에서 아기집이 정상적인 발달을 나타내다 태아가 보이지 않거나 혹은 심장소리가 들리지 않는 등의 상태가 지속되고 이후 유산이 되지 않고 자궁 내 잔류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원인은 염색체 이상이 절반의 경우이고 나머지는 내분비 이상, 자궁질환, 당뇨병과 같은 산모 기저질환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유산을 소산, 반순이라고 하여 기혈 부족과 신기허손이 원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는 태아에게 영양을 공급하는 기혈이 부족하거나 생명력이라고 할 수 있는 신기가 허해진 경우에 발생합니다. 결론적으로 자연유산은 산모가 임신을 계속 유지할 수 없는 몸 상태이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유산 후 관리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산 후에도 출산과 똑같이 충분한 몸조리가 필요합니다. 유산 후에 드시는 한약은 자궁 내에 남아있는 어혈과 분비물을 배출하여 이로 인해 일으킬 산후풍 증상을 예방하게 됩니다. 또한 손상된 자궁 내막의 회복을 도와 자궁 기능을 강화하고 수술로 인한 유축이나 염증을 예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산 과정 중 손실된 기혈을 보충하여 산모 기력을 보충하고 정신적, 육체적 손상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산이 일어나는 체질적 원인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생식 비뇨기 계통의 기능을 강화하여 다음 임신을 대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체질과 상태에 맞는 처방으로 회복을 빠르게 돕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신, 출산 시와 마찬가지로 유산 후에도 당연히 국민행복카드를 사용이 가능합니다. 임신 시 발급된 국민행복카드를 통해 한의원 치료를 통해 몸관리가 가능합니다.